자기야 my boy, 서두르지 말고 좋아 진짜는 이제부터 더 가까이 내게 다가올래. 지금부터.
좋은 선배님들과 감독님과 함께 해가지고 현장 분위기도 너무 좋고 첫 영화인데 네, 네, 첫 영화인데 너무 영화라는 그런 첫 단추를 잘 맞는 것 같아서 기분 좋게 촬영했어요.
스크린 데뷔작이죠.
미워할 수 없는 그런 사랑스러운 아이인 것 같아서 네, 매력 있게 보았기 때문에 끌렸던 것 같습니다.
태생적으로 약간 동안인 것 같아요. 예.
아우, 예. 맞습, 맞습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약간 둥글둥글하게 생겨서.
제가 평소에 말수도 적고 인터뷰나 이런 거 보면 말을 잘 안 해요, 제가. <laughs> 네, 그래서 아 이거 분량이 나올까라는 걱정, <laughs> 걱정이 됐는데 그냥 가식 없이 설정 없이 저 있는 모습 그대로 나올 테니까 네, 예쁘게 봐주세요.
어, 그게.
제가 데뷔하고 나서 처음으로 멤버들 없이 저 혼자 솔로로 하는 무대라서 어, 굉장히 신경 많이 썼는데 네, 컨셉은 일단 cutie sexy boy입니다. 네, 한번 지켜봐 주세요.
와우.